라면이 땡기는데 혈당이 걱정되셨다면 주목해주세요. 제가 일주일 동안 저녁마다 라면을 먹고 이십 번 이상 혈당을 직접 측정해봤습니다. 라면에 밥을 말아 먹었을 때 취소했던 혈당이 이 음식 하나 추가로 인해 무려 오십이나 내려갔습니다. 오늘은 참지 않고 걱정 없이 라면 먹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먹어야 하는지에 대한 과학적인 근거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밥 먹기가 애매할 때는 라면이 제격입니다. 사실 반찬이 없어서가 아니라 라면을 사랑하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라면은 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왜 라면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라면 면발이 정제된 밀가루 덩어리라는 점입니다. 이 면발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순식간에 당으로 변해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키는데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췌장의 인슐린 분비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 젊을 때보다 혈당이 훨씬 더 오르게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라면 스프 속 나트륨 때문인데요. 라면 스프 한 봉지가 하루 권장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이 나트륨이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까지 상승시킵니다. 보통 라면을 건강하게 먹기 위해 버섯이나 야채, 식초를 추가하라는 정보가 있지만 현실적으로 건강한 재료보다 맛있는 오리지널 라면이 더 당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번 콘텐츠에서는 제가 직접 혈당을 측정하며 혈당을 효과적으로 낮추는 라면 섭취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일주일에 두 번씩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의 일주일간의 라면 혈당 실험에서 맛있는 라면 하나로 통일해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라면에 밥을 말아먹는 경우에는 국물을 깔끔히 다 마셨고 나머지는 국물을 조금 맛보고 버리는 것으로 동의했어요. 자, 혈당 실험의 라인업입니다. 첫 번째는 라면만 단독으로 먹는 것이고, 두 번째는 라면에 밥 반 공기를 말아서 먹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는 라면에 계란을 넣어 먹는 것이며, 네 번째는 레몬수를 먼저 마시고 라면에 계란을 넣어 먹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양배추 샐러드를 먼저 먹고 라면에 계란을 넣어 먹는 것이에요. 여섯 번째는 라면에 계란을 넣어 먹고 식후 삼십 분 동안 운동하는 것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여섯 가지 방식 중 순위를 매겨보시겠어요? 오 등과 육 등은 누가 봐도 확실히 드러나서 모두 정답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꼴찌는 라면에 밥 반 공기를 말아먹는 경우입니다. 식전 혈당은 백열이고 식후 한 시간에는 백육십구, 그리고 식후 두 시간에는 백사십칠이 나왔습니다. 무려 혈당이 오십구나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라면이 탄수화물인데 여기에 밥까지 더해지니 혈당이 정말 크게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나마 밥 반 공기를 말아서 이 정도인데 만약 한 공기를 말아 먹었다면 더 높은 혈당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 등은 라면만 먹었을 때인데요. 식전 혈당은 구십, 식후 한 시간 뒤에는 백삼십삼, 식후 두 시간 후에는 백십입니다.
혈당이 약 삼십오 정도 더 올라갔죠. 상대적으로 덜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사 등은 식전에 양배추 샐러드를 먼저 먹고 라면에 계란을 넣어 먹은 상황입니다. 이때 식전 혈당은 구십삼, 식후 한 시간에는 백이십, 그리고 한 시간 후에는 백이십구가 나왔습니다. 사실 혈당을 낮추는 채소 중에서 최고의 효과를 가진 것은 깻잎, 케일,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인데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라면과 함께 먹기는 좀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값싸고 쉽게 접할 수 있는 양배추를 식전에 섭취하는 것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혈당 데이터를 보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레몬이나 운동만큼의 효과는 없지만 분명한 효과는 있었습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도 막아주고 혈당을 서서히 올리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던 것이죠. 다음으로 삼 등은 라면에 계란을 넣어 먹은 경우입니다. 이때 식전 혈당은 백십사, 식후 한 시간 후는 백십육, 그리고 식후 두 시간 후에는 백삼십일가 나왔습니다. 계란이 들어간 라면을 먹을 때는 먼저 계란을 먹고 난 다음 라면을 섭취했는데요. 이때의 목표는 단백질과 채소를 먼저 섭취한 다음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거꾸로 식사법이었습니다. 이 거꾸로 식사법에 대해서는 후반부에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한 시간 후 혈당을 보면 백십육으로 식사 전 백십사에서 겨우 두만 올랐습니다. 문제는 두 시간 후입니다. 백삼십일로 또다시 상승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했을까요? 계란의 단백질과 지방이 위장에서 소화를 늦추면서 탄수화물이 천천히 계속 흡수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시간 후에는 낮았지만 두 시간 후에 뒤늦게 상승한 것이죠. 사실 이 문제는 두 시간 후에 발생했습니다. 다섯 번째 날에 백삼십일로 증가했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달걀의 단백질과 지방이 위에서 소화되는 동안 탄수화물이 서서히 계속해서 흡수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후에는 낮은 수치였지만 두 시간 후에 늦게 상승한 것이죠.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달걀만으로는 아쉬운 점이 많다는 건데요. 한 시간 후에 혈당이 피크에 이르렀지만 지속적인 관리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달걀에 다른 재료를 추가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다음 실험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것은 바로 라면에 달걀을 넣고 식사 후 삼십 분간 걷기를 한 경우입니다. 식전 혈당은 백십사, 식후 한 시간은 백삼십오, 두 시간 후에는 백열이 나왔습니다. 라면을 먹은 후 동네 한 바퀴 돌며 삼십 분 정도 걸었습니다. 운동을 하면 근육이 에너지를 사용하여 혈당이 많이 소모된다는 설명이 있죠. 그래서 항상 운동하라고 강조하지만 이것이 피부로 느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운동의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막상 실천하기는 쉽지 않죠. 하지만 이번 혈당 데이터로 확인해보니 운동이 진짜 혈당을 낮추는 특별한 해결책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실험에서 운동을 한 경우 유일하게 식전보다 혈당이 더 낮아졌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뉴질랜드 오타고 대학교의 연구에서도 식후 열 분간 걷는 것이 하루 한 번 삼십 분간 걷는 것보다 평균적으로 혈당이 십이 퍼센트 더 낮았다고 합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에 걷기는 혈당을 최대 이십이 퍼센트까지 낮췄다고 하니 식후 산책 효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일 위를 차지한 방법입니다. 바로 식전에 레몬수를 한 잔 마시고 라면에 계란을 넣어 먹은 경우입니다. 제가 준비한 레몬수는 레몬즙 사십 밀리리터와 물 이백십 밀리리터를 혼합한 총 이백오십 밀리리터의 음료입니다. 이 레몬수를 한 번에 마시고 바로 라면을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식전 혈당은 백칠, 한 시간 후에 백십구, 두 시간 후에는 백팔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보셨나요? 한 시간 후에 혈당이 백십구에 불과하고 두 시간 후에는 백팔로 거의 식사 전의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빨리 회복된 것이죠. 사실 이날 정말 궁금했던 점이었습니다. 콘텐츠 제작 중에 레몬수나 식초가 혈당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를 여러 번 접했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도 레몬수를 즐겨 마셨지만 실제로 혈당 변화로 확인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시간 후 혈당을 체크하자마자 저의 놀란 표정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연기는 아니고 진짜로 놀란 반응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일주일 동안 같은 시간에 측정했더라도 매번 컨디션이 다르고 개인차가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분께 동일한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효과를 체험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실험 결과를 살펴보셨는데 여러분이 눈치채셨나요? 달걀 실험, 양배추 실험, 레몬수 실험에서 제가 공통적으로 활용한 방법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달걀을 먼저 섭취하고 라면을 나중에 먹었죠. 양배추 샐러드도 식사 전에 먼저 먹었습니다. 왜 순서를 바꿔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라면을 먼저 후루룩 먹고 반찬은 나중에 먹게 됩니다. 하지만 거꾸로 식사법은 반찬을 먼저 먹고 라면을 나중에 먹습니다. 단순히 순서만 변경했는데도 혈당에 엄청난 차이가 생깁니다. 이와 관련해 이천십오 년 미국 뉴욕 코넬 의대의 루이스 아론 박사님 팀이 당뇨병 전단계 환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동일한 음식, 동일한 양이었지만 먹는 순서만 달랐습니다. A그룹은 빵을 먼저 먹고 채소와 고기를 나중에 섭취했으며 B그룹은 채소와 고기를 먼저 먹고 빵은 십오 분 후에 먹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B그룹, 즉 거꾸로 식사한 그룹은 식후 삼십 분 혈당이 이십구 퍼센트 낮았고 식후 일 시간 혈당은 무려 삼십칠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도 사십 퍼센트 가까운 차이가 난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으면 위장 속에 그물망과 같은 구조를 형성합니다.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위벽을 먼저 코팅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상태에서 라면이 들어오면 탄수화물이 천천히 조금씩 흡수됩니다. 반대로 라면을 먼저 먹으면 위장이 비어 있으므로 탄수화물이 빠르게 흡수되면서 혈당이 급상승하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일본 오사카 간사이 전력병원 연구에서도 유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채소를 먼저 섭취한 그룹에서 식후 혈당이 이십에서 삼십 정도 낮았고 인슐린 분비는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다섯 년 동안 당화혈색소 개선 효과가 계속되어 인슐린이 덜 분비된다는 것은 췌장이 덜 부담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췌장이 지쳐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라면을 섭취할 때는 계란이나 야채를 먼저 드신 후 드시는 것만으로도 혈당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일 위를 차지한 레몬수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실험에서 레몬수를 마신 결과 혈당 수치가 백칠, 백십구, 백팔로 거의 식사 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 프랑스 파리 사클레 대학의 연구팀이 열일곱 명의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흰빵을 섭취할 때 물만 마신 그룹과 레몬즙을 마신 그룹을 비교했는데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레몬즙을 마신 그룹의 혈당 피크가 삼십 퍼센트나 낮았고 혈당이 상승하는 시간도 삼십오 분이나 지연되었습니다. 이게 왜 일어났을까요? 레몬의 구연산이 침 속에 있는 아밀라제라는 효소를 억제한 결과입니다. 아밀라제는 탄수화물을 당으로 분해하는 효소로 억제되니 탄수화물의 분해가 느려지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라면이 당으로 변하는 속도를 늦춰주는 것이죠. 이천십칠 년 유럽 임상 영양지에 실린 메타 분석에서도 식초나 레몬즙 같은 산성물질이 식후 혈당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춘다고 밝혔습니다. 하루에 십에서 삼십 밀리리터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위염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레몬수가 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식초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면 국물에 식초를 한두 스푼만 넣으면 됩니다. 식초 역시 산성이어서 같은 효과를 내지만 레몬보다 위 자극이 덜하며 면발도 더 쫄깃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라면에 다른 재료를 넣는 것보다 오리지널 라면이 맛있죠. 그래서 저는 레몬수를 추천합니다. 제가 제안하는 레몬수 레시피는 레몬즙 사십 밀리리터와 미지근한 물 이백십 밀리리터, 총 이백오십 밀리리터 한 컵입니다. 식사하기 직전에 한 모금 마시고 바로 라면을 끓이세요. 레몬이 없다면 시판 레몬즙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구연산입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를 차지한 식후 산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실험에서 삼십 분을 걸으니 두 시간 후 혈당이 백구로 오히려 식사 전보다 낮아졌습니다. 이는 정말 놀라운 결과입니다. 이천십삼 년 뉴질랜드 오타고 대학 연구팀이 제이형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A그룹은 하루 한 번 삼십 분씩 걷고 B그룹은 매 식사 후 열 분씩 걷는 방식이었습니다. 어느 쪽이 더 효과적일까요? 매 식사 후 열 분씩 걷는 것이 평균 혈당을 열두 퍼센트 더 낮췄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 걷기는 혈당을 무려 이십이 퍼센트나 낮췄습니다. 왜 식후 산책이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우리 몸에는 비밀스러운 장치가 있습니다. 이것은 근육 세포 안에 존재하는 포도당 운반체인데요. 평소엔 세포 안에 숨어 있다가 근육이 움직이면 세포 표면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혈액 속 당을 근육 안으로 흡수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인슐린 없이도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육십 대 이후 인슐린 분비가 줄어드는데 운동을 하면 인슐린 없이도 혈당이 내려갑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이 매우 중요합니다. 허벅지는 우리 몸 전체 근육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이 큰 근육이 움직이면 엄청난 양의 당을 소비합니다. 그래서 제가 권장하는 방법은 식사 후 설거지를 하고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동네를 한 바퀴 도는 것입니다. 격렬하게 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걷는 수준이면 충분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식사 직후에는 잠시 쉬시고 삼십 분 후에 걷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혈당이 가장 높이 오르는 시간이 열구십 분에서 일 시간 사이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타이밍에 걸으면 혈당의 급증을 효과적으로 잡아줄 수 있습니다. 저처럼 식사 전보다 오히려 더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직접 라면을 먹고 혈당을 체크한 결과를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레몬수의 효과와 운동의 필요성을 느끼셨나요? 저는 라면을 좋아하는 편인데 일주일 동안 혈당 체크를 위해 라면을 먹으니 이상하게 질리기도 하고 힘들더라고요. 어쨌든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이렇게 혈당을 직접 체크하고 시청자들에게 보여주니 더 유익하지 않을까 싶어 새로운 도전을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요즘은 컴퓨터로 만들어진 허위 의사와 가상의 인물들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 영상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건강방정식은 항상 저희 어머니께 전한다는 마음으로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를 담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것 잊지 마세요. 잘 들었습니다. 댓글 한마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